여러분, 만약 눈앞에 사십오억 원이 놓여 있다면 어떨까요? 아무도 모르게 훔치는 것도 아니고 남들 다 아는 방식으로 정당하게 벌 수 있는 돈입니다. 단지 눈 딱 감고 관행대로 하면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이죠. 아마 대부분은 흔들릴 겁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곧 능력이고 힘이니까요. 그런데 여기 서른 초반의 한 청년이 그 거액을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약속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 역사를 새로 쓴 가수 임영웅의 이야기입니다. 지난 상암 콘서트에서 그는 수십억 원의 수익이 보장된 그라운드 객석을 과감히 없애버렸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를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단순히 돈이 많아서 부리는 여유였을까요? 아닙니다. 그의 행동 이면에는 우리가 잊고 지냈던 오래된 지혜와 사람을 향한 깊은 철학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마음의 온도 삼십육 점 오 도에서는 임영웅이라는 젊은 거인을 통해 나이 들물풀안이 아닌 품격으로 바꾸는 삶의 태도에 대해 아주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동양의 고전 논어에는 견리사의라는 말이 나옵니다. 눈앞의 이익을 보거든 먼저 그것이 의로움에 합당한지를 생각하라는 뜻입니다. 사실 이것은 인간에게 가장 어려운 숙제입니다. 전국시대 사상가 맹자도 양혜왕을 만나자마자 들은 첫마디가 선생께서는 내 나라에 어떤 이익을 주시겠습니까? 였습니다. 왕조차도 이익이 먼저였던 것이죠. 지난 오월 임영웅 씨의 상암 콘서트는 이 이익과 의로움의 충돌 현장이었습니다. 오만 명이 들어가는 대형 경기장 콘서트의 핵심 수익원은 바로 그라운드석입니다. 잔디 위에 의자를 깔면 가장 비싼 티켓을 수만 장 더 팔 수 있습니다. 그것이 관행이었고 기획사의 수익 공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 씨는 단호했습니다. 축구 선수들이 흘린 땀이 배어있는 잔디를 제 공연으로 훼손할 수는 없습니다. 그는 눈앞에 확실한 이익 대신 축구계와의 약속이라는 가치를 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양보가 아닙니다. 자신의 직업적 성공돈보다 타인의 터전을 존중하는 것이 더 사람다운 길임을 보여준 철학적 결단입니다. 서양의 공리주의자 제러미 벤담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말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선택으로 기획사의 통장은 가벼워졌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축구 팬들은 환호했고 관객들은 쾌적한 시야를 얻었으며 임영웅 본인은 돈으로 살 수 없는 명예를 얻었습니다.
모두가 행복해지는 길, 이것이 바로 이십일 세기형 견리사의가 아닐까요? 두 번째로 주목할 것은 그가 보여준 무서운 디테일입니다. 동양 철학의 정수라 불리는 중용 이십삼 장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오직 천하에 지극히 정성을 다하는 사람만이 나와 타인을 변화시킬 수 있다. 여기서 말하는 정성성은 단순히 열심히 하는 것을 넘어 남들이 보지 못하는 아주 작은 부분까지 마음을 쏟는 것을 말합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는 바로 이 성의 결정체였습니다. 먼저 화장실입니다. 시니어 분들이 외출할 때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생리현상입니다. 자존심이 걸린 문제죠. 임영웅 씨는 이 말 못할 고통을 헤아려 평소보다 몇 배나 많은 고급 이동식 화장실을 설치했습니다. 단순히 개수만 늘린 게 아니라 동선 하나하나까지 고려했습니다. 그리고 가족 대기실을 보십시오. 보통 자녀들이 부모님을 모셔다 드리면 갈 곳이 없어 땡볕이나 차 안에서 몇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는 티켓 한 장 없는 그 가족들을 위해 냉난방이 되는 쾌적한 쉼터를 만들었습니다. 내 팬을 넘어 내 팬의 가족까지 챙기는 확장된 배려입니다. 특히 제가 감탄한 것은 포토존과 방석입니다. 그는 콘서트장 곳곳에 아주 화려하고 다양한 컨셉의 포토존을 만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나이가 들면 사진 찍을 일이 줄어듭니다. 영정사진 말고는 제대로 된 독사진 하나 남기기 힘든 게 우리네 인생이죠. 그는 어르신들에게 당신이 오늘 가장 빛나는 주인공입니다 라는 자존감을 선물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 포토존 앞에서 아이처럼 웃는 어르신들의 모습, 그것이 바로 그가 의도한 치유였습니다. 또한 딱딱한 의자에 앉을 부모님들이 걱정되어 전 좌석에 푹신한 방석을 깔아두고 선물로 가져가세요라고 했습니다. 작은 방석 하나지만 거기에는 내 부모님이 엉덩이 베기면 안 된다는 자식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처럼 작은 것 하나도 소홀히 하지 않는 지극한 정성. 그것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변화시키는 힘이 됩니다. 철학적으로 가장 깊은 울림을 준 장면이 있습니다. 바로 진행 요원들의 행동과 티켓 재발행 사건입니다. 현대 철학자 에마뉘엘 레비나스는 윤리란 타자의 얼굴에 응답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의 자유보다 고통받는 타인에 대한 책임이 먼저라는 뜻입니다. 이번 콘서트에서 진행 요원들은 통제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응답자였습니다. 거동이 불편해 가파른 계단을 오르지 못하는 어르신을 보자 한 젊은 진행 요원이 주저없이 등을 내밀었습니다. 누가 시킨 매뉴얼이 아니었습니다. 눈앞에 있는 약한 존재 타자의 부름에 본능적으로 응답한 것입니다. 인터넷에는 자녀들의 눈물 섞인 제보가 쏟아졌습니다. 일하느라 바빠서 엄마를 혼자 보냈는데 저보다 더 자식처럼 엄마를 업어주는 청년을 보고 펑펑 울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레비나스가 말한 무한 책임의 모습입니다. 또한 티켓을 잃어버리고 망연자실해 있던 팔십 대 어르신을 위해 원칙을 깨고 티켓을 재발행해준 사건. 원래 규정대로라면 안 됩니다. 돌아가세요가 맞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규정보다 사람이 먼저다라는 가치를 택했습니다. 차가운 시스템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온기 있는 인간성을 회복시킨 명장면이었습니다. 임영웅이라는 리더가 평소에 사람을 얼마나 귀하게 여겼으면 그를 돕는 스태프들까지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옛말처럼 리더의 선한 영향력은 주변으로 전염되어 기적을 만듭니다. 사랑하는 마음의 온도 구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임영웅이라는 청년을 통해 견리사의 의로움, 성정성, 그리고 타자에 대한 책임을 배웠습니다. 그는 사십오억이라는 돈을 버렸지만 대신 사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어떻게 늙어가야 하는가 에 대한 빛나는 이정표를 제시해 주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 그것은 단순히 세월을 견디는 것이 아니라 이익보다 타인을 먼저 생각하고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하며 약한 사람에게 기꺼이 등을 내어주는 품격을 갖춰가는 과정 아닐까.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른 빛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우리는 누군가에게 그런 빛나는 사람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이 영상이 각박한 세상살이에 지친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온기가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삼십육 점 오 도의 따뜻한 하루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마음의 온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세상의 온도를 높이는 작은 실천입니다. 감사합니다.